지금 전세계가, 특히 우리 국민들이 이틀 뒤에 있을 남북정상회담에서 그동안 있었던 것과 다른 어떤 진전된 합의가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이 남북 긴장관계가 완화되는 걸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 정상회담에서 좋은 합의가 있어가지고 이제 남북 간의 그런 극한 대치가 아닌 서로 협조 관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똑같을 것이고, 우리 자유한국당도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 환영하고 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북한이 한 번도 아니고 크게는 5번, 또 적은 문제로는 9번씩이나 우리를 속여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된다. 좀 당당하게 투명하게 이 정상회담에 임해달라, 또 북핵 협상을 해달라 하는 것이 우리 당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이 현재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또 북핵 관련된 협상을 하는 그런 과정을 보면은 투명한 것 같기도 하면서도 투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고, 또 북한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호도해서 마치 모든 것이 잘 해결돼 갈 것처럼 이렇게 국민들에게 호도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저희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때까지 북한에 대한 제재를 절대로 완화해서는 안 되고 더 강화해야 하고, 우리 국민들의 대북 이 정신 무장을 더욱더 강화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지금 흐트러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지난 19일 문재인 대통령은 언론사 사장들과의 오찬 간담회에서 북한은 완전한 비핵화 의지를 표명하고 있다. 주한미군 철수라든지 미국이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을 제시하지도 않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북한은 오로지 적대 정책의 종식, 안전보장을 말할 뿐이라면서 비핵화 개념에서 우리와 북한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국민들한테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날 20일 날 북한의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서 발표된 전문을 저희들이 면밀히 분석을 해보면은 이 내용은 분명하게 전 세계에 북한이 핵국가, 핵보유국임을 당당하게 선언한 그런 내용이라고 저희들은 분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와대에서 북한의 전원위원회 발표문을 보고 환영한다. 북한의 결정은 전 세계가 염원하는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의미 있는 진전이다. 조만간 있을 남북정상회담과 북미정상회담의 성공을 위해 매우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9일 날 언론사 사장들과의 사이에서 대통령이 한 말과 20일 날 또 청와대에서 발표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나라의 전 언론이 이것을 긍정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주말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루만 시간을 놓쳐버렸는데, 월요일 날 빅터차가 이것은 핵 동결로 가면서 비핵화를 하지 않겠다는 생각이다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우리나라 언론이 다시 또 다 또 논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 중요한 우리 민족의 미래를 결정하는 북핵 문제와 관련하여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나라에서 이런 혼란이 있어서는 안 되고 남남 갈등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점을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신문을 보면은 이 중요한 의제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고 뭐 밥상에 반찬거리가 뭐가 올라간다, 이게 지금 대서특필이 되고 있는 이런 잘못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은 수백만 명을 굶겨 죽여가면서 핵폭탄을 완성했습니다. 이것을 그렇게 쉽게 포기하겠습니까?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북한이 핵 보유국으로 자신들의 지위를 격상시켜서 미북 정상회담을 비핵화 협상이 아닌 핵 군축회담으로 몰고 가려는 의도이고, 이로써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받고자 하는 의도가 분명하다 하는 점을 우리 당에서 공식 입장을 갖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 중요한 시기에 이 중요한 의제로 우리 윤종필 의원께서, 군 출신인 윤종필 의원이 더 우리가 또 생각이 또 다르겠습니다만은 좋은 세미나를 열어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오늘 조한범 선생께서 해주시는 좋은 의견을 잘 듣고 저희들 정책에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